사람의 수명은 길어야 백 년인데 많은 사람들은 그 백 년 살 것을 잊어버리고 천년의 계획을 세운다. 사람은 많아야 백 년을 사는데 왜 백의 사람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천년의 계획을 세우면서 고달프게 살고 있다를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. 인무백세인 만작천년계. 인무백세인.
사람 인 없을 무 일백 백 해세 사람 인.
사람은 많아야 백, 수명이 백 년인데 만작 천년계.
일만만 지을 작 일천천 해년 셀 계.
모든 일에마다 천년 살 그런 꿈을 꾸고 있다. 인무백세인 만작 천년계. 지금 이 말은 옛날에 나온 말인데요. 지금은 우리 인간의 수명이 짧으면 팔십 년, 길면 백이십 년 그런다고 그러죠. 그러니까 지금 현 시대는 아마 천년 계획을 세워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. 인무백세인 만작 천년계. 사람은 길어야 수명이 백 년인데 만나는 일마다 천년 살 것 같은 마음으로 분주히 산다. 인무백세인 만작 천년계. 한자 다시 만나보겠습니다. 인무백세인.
사람 인 없을 무 일백 백 해세 사람 인.
사람은 길어야 백세를 사는데 만작 천년계.
일만만 지을 작 일천천 해년 셀 계.
사람은 만나는 일마다 천년 살 것 같은 그런 분주한 마음으로 살고 있다. 지금까지 사색명상 육백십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